시가 8억 원 아파트를 맡기면 죽을 때까지 매월 236만 원이 나온다. 지금 당장 생활비가 막막한 분들에게 이보다 더 달콤한 말이 있을까요? 하지만 이 달콤한 약속을 믿었던 한 70대 어르신은 단 한 번의 이사 결정으로 평생 모은 집을 잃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가 미처 확인하지 못했던 계약서 속 단 한 줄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오늘은 이 매력적인 숫자 뒤에 숨겨진 모르면 큰 낭패를 볼 수 있는 주택연금의 진짜 얼굴을 파헤쳐 봅니다. 우선 영상 제목에 나온 월 236만원 이라는 숫자부터 냉정하게 짚어봐야 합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약속의 숫자가 아닙니다. 최근 언론 보도와 주택금융공사의 자료를 종합해보면 이 금액은 매우 엄격한 조건 하에서만 가능합니다. 바로 만 70세의 가입자가 시가 8억 원짜리 그것도 아파트를 담보로 맡겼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만약 당신의 나이가 만 55세라면 월 수령액은 116만 원대로 절반 이하로 뚝 떨어집니다. 또 같은 8억 원짜리 집이라도 아파트가 아닌 주거용 오피스텔이라면 월 수령액은 196만 원대로 40만 원 가까이 줄어들게 됩니다. 시작부터 나의 나이와 내 집의 종류라는 조건을 정확히 대입하지 않으면 기대했던 노후 계획은 첫 단추부터 어긋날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더 중요한 본질이 있습니다. 주택연금 이라는 이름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것을 나라에서 주는 복지 혜택의 일종으로 오해하십니다. 하지만 복지 혜택이라는 예쁜 포장지를 뜯어보면 그 안에는 내 집을 담보로 돈을 빌려 쓰는 역모기지론, 즉 대출이라는 차가운 본모습이 있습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의 공식 자료를 보면 우리는 매월 연금을 받지만 동시에 보이지 않는 비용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가입 첫날 집값의 1.5%에 달하는 초기 보증료가 내 대출 원금에 더해집니다. 그리고 매년 쌓여가는 대출 잔액의 0.75%가 연보증료라는 이름으로 복리 이자처럼 불어납니다. 당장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는 것이 아니기에 체감하기 어렵지만 이 보이지 않는 비용들은 내가 평생을 바쳐 이룬 내 집의 자산을 매 순간 갉아먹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서울 마포구의 8억 원대 아파트를 평생의 자산으로 여기며 살아오신 이른의 김성호 어르신이 계십니다. 은퇴 후 손에 쥔 국민연금만으로는 부부의 생활비가 빠듯해지자 고민 끝에 주택연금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상담 결과 매월 약 236만 5천 원을 평생 받을 수 있다는 확답을 받았습니다. 이제 자녀들에게 손 벌리지 않고 무엇보다 수십 년 정든 내 집에서 편안하게 노후를 보낼 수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놓였습니다. 처음 몇 년간은 그야말로 걱정 없는 평온하고 안정적인 노후였습니다. 하지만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가입 5년 후 김성호 어르신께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겼습니다. 무릎 건강이 나빠지면서 더 이상 넓은 아파트를 관리하기가 버거워졌고 마침 근처에 사는 아들네와 더 가까이 지내고 싶은 마음에 현재 집을 팔고 인근의 6억 원짜리 작은 아파트로 이사를 결심하게 된 것입니다. 어차피 같은 주택연금인데 이사 가는 새 집으로 연금을 그대로 옮기기만 하면 되겠지? 어르신은 너무나 당연하고 단순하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주택금융공사에 문의한 결과 그는 그야말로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이사하려면 지금까지 받은 연금을 정산해야 하는데 더 저렴한 집으로 가기 때문에 오히려 목돈을 토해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최근 한 경제지의 심층 보도에서도 바로 이 문제를 주택연금에 숨겨진 함정으로 지적한 바 있습니다. 계산은 이렇습니다. 김성호 어르신이 그동안 받은 연금 총액이 1억 원이라고 가정합시다. 그런데 집값은 8억에서 6억으로 2억 원이 하락했습니다. 이 경우 집값 하락분 2억 연금 수령액 1억보다 크기 때문에 지금까지 받은 연금 1억 원과 그동안 쌓인 이자, 보증료까지 전부 현금으로 당장 갚아야만 이사가 가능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노후 자금이 부족해서 연금을 신청했는데 이사를 가려니 오히려 억대의 빚을 갚아야 한다니요. 김성호 어르신은 그야말로 황당하고 막막한 상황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어찌어찌 목돈을 마련해 6억 원짜리 집으로 이사하며 연금을 다시 설정하더라도 고통은 끝나지 않습니다. 월 수령액이 대폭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기존의 8억 원 집을 기준으로 받던 월 236만 원이 207만 원 수준으로 매월 30만 원 가까이 영구적으로 삭감되는 것입니다. 결국 김성호 어르신은 이사 한번 잘못 생각했다가 막대한 목돈 지출과 매월 고정 수입 감소라는 이중고를 겪게 되었습니다. 결국 어르신은 이사를 포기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편안한 안식처가 아닌 벗어날 수 없는 감옥처럼 느껴지는 내 집에 갇혀버린 셈이 된 것입니다. 금전적인 문제 외에 심리적인 함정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주택연금은 가입 시점의 집값으로 연금액이 고정됩니다. 만약 가입 후에 부동산 경기가 좋아져 우리 동네 아파트 값이 2배로 뛰었다면 어떨까요? 내가 너무 싸게 집을 넘겼구나. 가만히 있었으면 몇 억을 더 버는 건데 하는 생각에 밤잠을 설치게 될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상대적 박탈감과 후회 때문에 가입을 후회한다는 경험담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냥 중간에 해지하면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도 해지는 엄청난 페널티를 각오해야 합니다. 그동안 받았던 월 지급금 총액은 물론 복리로 불어난 이자와 초기 보증료 등 모든 비용을 단 한 번에 상환해야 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한번 해지하면 향후 3년간은 바로 그 집으로 다시 주택연금에 가입할 수 없다는 족쇄가 채워진다는 점입니다. 한순간의 판단 착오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김성호 어르신의 안타까운 사례를 통해 이사 라는 변수가 어떻게 재앙이 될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망하고 영상을 끄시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가 어쩌면 더 중요합니다. 왜 이런 함정에 빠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함정을 피해 갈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아봐야 하니까요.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김성호 어르신이 빠진 함정의 근본적인 원인은 단 하나입니다. 노후의 삶도 변할 수 있다 는 지극히 당연한 사실을 간과한 것입니다. 70대에는 건강해도 80대에는 병원 가까운 곳이 더 좋을 수 있고 90대에는 자녀의 돌봄이 필요하거나 요양시설로 거처를 옮겨야 할 수도 있습니다. 주택연금은 기본적으로 현재 사는 집에서 평생 거주한다 는 것을 전제로 설계된 상품입니다. 당장의 현금 흐름만 보고 덜컥 가입했다가는 내 인생의 가장 큰 자산인 집의 유동성을 완전히 묶어버리는 결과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주택연금이 무조건 나쁜 제도인 것은 결코 아닙니다. 내 집에 살면서 국가가 보증하는 평생 월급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은 분명 엄청난 장점입니다. 특히 앞으로 집값이 떨어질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고 부부 중 한 명이 먼저 세상을 떠나도 남은 배우자에게 연금액이 단 1원도 깎이지 않고 그대로 승계된다는 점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안정감을 줍니다. 중요한 것은 함정을 아는 것입니다. 함정을 알면 피할 수 있고 이 제도를 영리하게 활용하면 최고의 노후 안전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주택연금 가입을 고려하신다면 가장 먼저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던져 보십시오. 나는 앞으로 10년, 20년 후에도 이 집에서 계속 살 것인가? 만약 조금이라도 이사, 자녀와의 합가 혹은 실버타운 입주 등의 계획이 있다면 현재 주택으로 연금에 가입하는 것은 보류하셔야 합니다. 주거 계획이 최종적으로 확정된 나의 마지막 집을 담보로 가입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둘째, 가입 방식과 시기도 전략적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기존의 저당권 방식 외에 신탁 방식이 있습니다. 조금 복잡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 신탁 방식은 가입자 사망 시 자녀들의 동의 절차 없이도 배우자에게 자동으로 연금이 승계되어 혹시 모를 가족 간의 분쟁을 막고 배우자의 노후를 더 확실하게 지켜줄 수 있습니다. 또한 무조건 일찍 가입하는 것이 정답은 아닙니다. 나의 건강 상태와 다른 연금 수령 시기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나에게 가장 유리한 가입 시점을 찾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주택연금을 노후 준비의 첫 번째 카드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IRP 등 다른 연금 자산을 먼저 최대한 활용하여 기본적인 생활비의 틀을 만들어 놓는 것이 우선입니다. 주택연금은 이러한 연금들로도 부족한 2%를 채우거나 예상보다 길어진 노후와 늘어나는 의료비 등 예상치 못한 위험에 대비하는 최후의 보루, 이자 내 노후 계획의 마지막 퍼즐로 활용할 때 그 진정한 가치가 빛을 발합니다. 8억 아파트 맡기고 월 236만원. 오늘 우리는 이 숫자가 단순한 산수가 아니라 내 남은 인생의 수많은 변수가 담긴 복잡한 방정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 집은 평생의 땀과 눈물이 담긴 소중한 자산입니다. 그만큼 더 신중하고 꼼꼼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함정들을 잘 기억하시고 나의 미래 거주 계획과 재정 상태를 철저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택연금은 잘 쓰면 노후의 든든한 효자가 되지만 모르고 쓰면 내 발목을 잡는 족쇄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집이 가장 편안하고 현명한 노후의 동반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 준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주택연금에 대한 자신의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지혜를 나눠주십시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힘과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